쓰레기를 길에 버리는 것이 잘못된 행동임을 몰랐다면 무지이기 때문에 나쁜 것은 아닙니다. 버리는 것이 잘못된 행동임을 알았지만 길에 버렸다면 알기 때문에 나쁜 것입니다. 나를 알고 싶다면 상대방 말에 답해주는 나를 보면 됩니다. 한 가지 주제에 다양한 의견과 생각이 공감되는지 나에게 되물어 보세요. 어떠한 것이 이해가 안 갈 시 그것을 얻게 된답니다. 모든 것을 깨달은 자 오직 신뿐이다. 라는 말은 내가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 항상 겸손하라는 뜻입니다. 상대에게 내 말이 맞다고 하는 것은 내 말이 상대와 다르다는 말입니다. 상대와 의견이 갈린다면 내 말은 상대에겐 틀리다는 말입니다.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걸 참지는 마세요. 나를 알아가고자 할 때 비로소 상대를 제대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맞다 아니다가 있을까요? 아니다도 아니고 맞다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생각이 맞습니다. 확신을 하고자 하는 마음 뒤에는 알고 있는 걸 알고 싶어 하지 않는 마음과 나의 것을 회피하고 밖에서 찾으려 하는 마음, 이미 알고 있는데 내가 부정하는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모른다는 것은 모르지만 안다는 것이고 나 자신을 알고자 한다는 것이 됩니다. 지금 나의 생각이 맞는지 생각에 꼬리를 물고 나 자신에게 되물어 보세요. 상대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 느끼거나 와닿지 않는다면 상대에게는 맞는 말이지만 지금 나에게 필요한 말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외부에서 나의 존재를 확인받고자 한다면 확인받지 못함을 체험할 것입니다. 상대를 평가하지 마세요. 날 평가하고 다듬는 과정으로 상대도 변하게 됩니다. 고민이 있는 상대의 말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상대 내면에게 마음속으로 물어보세요. 내면의 말을 들었다면 그것을 다시 상대에게 질문해 주세요. 그럼 상대는 자기와 대화를 통해 답을 찾은 것이 됩니다.
아이를 천사가 지켜보는 마음으로 바라봐 주세요. 너무 많은 보호를 해준다면 경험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불만을 표출할 때 묵묵히 들어주세요. 더 이상 내게서 원인을 찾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는 상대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가진 게 많을수록 내려놓기 힘든 이유는 물질과 마음은 반대로 가기 때문입니다. 많은 것을 가진 자는 많은 것을 잃을 자입니다. 나의 지위가 올라갔다면 두 단계 내려오는 마음가짐으로 지내야 그것이 얻은 것이 됩니다. 높아질수록 더욱 어려운 것이 내려놓기입니다. 무언가를 알게 되었다면 필요한 누군가에게 공유해 주세요. 똑똑한 사람과 대화에서 이길 수 있는 상대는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이기려고 하는 사람에게 이기는 것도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당신이 어떠한 것에 대해 깊게 생각하고자 한다면 그것에 대한 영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내가 평화롭고자 한다면 내가 보는 모든 것에서 평화를 찾을 것입니다. 큰 소리를 듣고 놀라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은 소리와 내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소리는 파동이고 파동은 모든 것입니다. 파동과 나를 맞추면 시간을 잊게 됩니다. 대화에 있어 상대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라는 것은 그 속에서 나도 생각하며 말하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